안녕하십니까, 대성마이맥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세계사 종결자 예! 권용기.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세계사 그 강의에는 특별하게 저희 그 피디님 중에서 세계사를 유일하게 선택했던 피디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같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 학년도 시월, 예, 어저께 봤죠? 음. 오, 일 등급이 사십팔이에요. 쉬웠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는요. 예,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틀린 문제도 지금 보면은 뭐 육십 퍼센트 이상 막 그런 건 없어요. 지금 보면은요. 오십 퍼센트 후반대도 없고요. 어, 기껏 오십 퍼센트 넘은 게 두 개밖에 없어요. 대단히 그 평이했다. 평이한 문제였나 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십 번, 십오 번이나 한번 구경해 볼까요? 어떤 문제였는지요? 십 번. 아, 역시 이런 거 약하죠, 학생들이요. 근데 우리 학생들은 강하죠? 예, 웃으면서 아마 풀었겠죠. 가는 이제, 나는 이제 프랑스 혁명 문제인데, 어, 국민의회와, 국민의회 중에서도 특히 이제 그 입헌군주정법 만들었던 그 내용이군요. 국민공회가 이제 개원되네요. 결국 이 사이에는 이제 입법의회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입법의회 찾는 문제이죠. 이게 제일 많이 틀렸고요. 자, 다음 문제는 요걸 많이 틀렸대요. 일단 지도 문제가 나왔죠. 지도 문제가 나왔고, 러시아가 노리고 있고 영국이 노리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디다? 아, 여기 이제 인도고, 파키스탄 여기 있고, 아, 여기고, 메소포타미아니까 이라크고, 아, 그럼 느낌 오잖아요. 그죠? 이란이다. 또 많이 저랑 지도 연습했으니까 대충 지도 그려주면 어딘지 알죠. 그러니까 이란이고, 이란 맞추는 거죠. 이란 하면 뭐 카자르 왕조, 이맘때는 담배 이권 수호 운동, 러일전쟁 이후에 입헌 운동 있었다라는 거 맞추는 거죠. 자, 그러면 전문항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보겠습니다. 가문명이 뭐니? 뭐 나일강, 뭐 피라미드, 뭐 이런 용어에서 뭐 밑에는 뭐 딱 봐도 그냥 사자에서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일 번 갑골문, 상이죠. 지구라트, 메소포타미아. 함무라비 법전, 메소포타미아. 특히 이제 이런 것도 알아두고 여러분, 수메르의 우르, 지구라트, 아모르인들의 바빌로니아 이런 단어 나와도 메소포타미아, 이거 두 개를 구분할 필요는 없어도 이런 단어 나오면 아, 이것도 메소포타미아라는 거 알아야죠. 파라오, 이집트, 어, 베다, 겐지스 이렇게 되는 거죠. 정답은 사 번. 자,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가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여기 포인트죠. 요 밑줄 친 게요. 이의 황제는 우리 선비족의 예수도 평성에서 나 어디로 간다? 러양으로 천도한다 라고 하는 용어에서 오 세기 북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 세기 북위 찾게요. 자, 올리겠습니다. 남호를 정복하였다. 한무제. 균전제를 시행하였다. 그죠? 북위 수당이죠. 정답 나왔고요. 이갑제는 명나라 홍무제, 만한병용 청나라, 통제건은 그죠? 수양제 때와 관련된 이야기가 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laughs> 세 번째입니다. 가왕조에서 볼 수 있는 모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룸비니는 오랫동안 폐허로 방, 룸비니는 이제 그 석가모니가 이제 태어나서 이제 막 일곱 번 전작전의 유해작전 막 그렇게 그 걸었던 그 동산입니다. 불교의 성지 아소카, 이게, 이게 문제 풀 때 포인트예요. 룸비니가 포인트가 아니라 아소카가 포인트죠. 마우리아 왕조죠. 마우리아 왕조의 아소카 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요? 산치 대탑이죠. 석주와 스투파입니다. 석주와 스투파 찾는 거예요. 시크교도와 대화하는 학자. 시크교 나오면 무굴제국. 물론 무굴제국 성립 직전에 만들어졌지만 시크 나오면 그냥 무굴제국 문제이죠. 물론 무굴제국은 예, 왕조는 이제 이슬람 왕조죠. 에프탈의 공격에 맞서는 군인, 에프탈의 침략을 당했던 것은 굽타죠. 세포이 항쟁에 동조하는 농민, 무굴제국 막판이네요. 곧 멸망하겠네요, 무굴제국. 쿠투브 미나르가 나오면 델리 술탄 왕조의 아이바크죠. 그래서 석주와 스투파의 마우리아 왕조의 아소카, 특히 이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산치대탑 또 같이 기억하시고요. 네 번째 보겠습니다. 밑줄친 황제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육국을 무너뜨리고 중국을 통일했다. 육국도 포인트죠. 또 그 통일한 화폐가 반량이래요. 그러니까 누구예요? 진시황제이죠. 진시황제 찾기죠. 자, 태학을 설립했다. 한무제죠. 한무제 하면 이제 동중서의 의견을 받아들여 유학교육기관, 그죠? 뭐 유학에 능통한 사람들, 또 효렴이라고 해서 <laughs> 유교적 소양이 있는 애들을 뽑았죠. 분서갱유, 진시황제죠. 이분 군만두 문화도 통일, 이사, 분서갱유, 군현제 정옥화, 만리장성, 도량형 통일, 문? 문은 뭐지? 음, 모르겠네. 문? 아, 문자! 문자 통일. <laughs> 문자 통일, 화폐 통일, 도로도 통일했죠. 도로폭도 통일. 그 다음에 양세법을 실시했다. 당나라 안사에 난 이유다 라고 하는 게 포인트고요. 과거제를 시행했다. 수나라부터 해서 청말까지죠. 광서 신정 때 없어지죠. 군기처를 설치하였다. 청나라 옹정제 때. 옹정제 하면 옹군, 고대지정, 캬. 옹정제, 군기처, 고금도서 집성, 대의 강미록, 지정은지의 전국화, 캬흐타 협정. 또 같이 기억해 두셔야죠. 오 번. 밑줄친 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 무엇이냐. 해전의 승리, 클레오파트라를 희화하다. 프린셉스라고 사람들은 그를 칭송했다. 안토니우스의 생일은 불행한 날이다. 뭐 이런 단어에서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가 세트로 엿댔구나. 그리고 그는 이 해전에서 승리해서 프린셉스가 되었구나 라는 이런 것에서 그는 옥타비아누스, 해전은 악티움 해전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옥타비아누스 찾는 거죠. 일 차 삼두 정치를 주도했다. 옥타비아누스는 안토니우스와 함께 이 차에 해당되는 사람이고 일 차 삼두 정치는 가이사르, 폼페이우스, 크라수스죠. 셋 다 이름 외워야 되고요. 제국을 사분할 체제로 통치하였다. 디오클레티아누스죠. 스파르타쿠스의 반란을 진압한 게 예, 크라수스와 크라수스가 이제 주로 했는데 이제 조연을 또 폼페이우스가 했죠.
밀라노 칙령을 통해 크리스트교를 공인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콘스탄티누스 황제이죠. 원로원으로부터 아우구스투라고 하는 칭호를 받았다. 이게 이제 옥타비아누스죠. 그래서 첫 번째 아우구스투스가 바로 옥타비아누스가 되겠습니다. 자, 육 번 가왕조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전혀 북방을 수복하려는 강력한 의지, 뭐 이런 단어에서 신종이라는 사람은 아, 이 사람 북방 왕조가 아니라 중원 왕조, 중국 쪽에 해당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전연의 맹약을 통탄하고 있어요 지금요. 전연의 맹약하면 뭐예요? 그죠? 북송, 송과 거란이죠. 송이네요 결국. 송 얘기고 가는 거란이죠. 거란 찾기예요. 탕쿠트족이 세웠다. 서하. 천호제를 운영하였다. 몽골. 지정헌제 청. 두 차례 일본 침공 원. 북명관 남명관제 거란. 이렇게 되죠. 자, 다음에 칠 번. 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 상황에 나타난 시기에 있었던 사실을 옳은 것은 쇼군 요시무네는 네덜란드 문헌의 정밀한 삽화, 네덜란드어 학습을 명했다. 쇼군이라는 단어에서 그죠? 가마쿠라, 무로마치, 에도마푸인데 네덜란드 의학서 뭐 이런 용어들에서 에도마푸의 난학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에도마푸 찾기네요. 수도를 헤이안쿄로 옮겼다. 헤이안 시대죠. 구 세기. 쇼토쿠 태자는 야마토 정권의 아스카 문화를 상징하는 인물입니다. 육 세기 말 칠 세기 초. 고사기 만엽집은 팔 세기 나라시대이죠. 카부키 등 조닌 문화. 이게 에도마푸죠. 정, 예, 이건 이제 그냥 센고쿠 시대 이야기죠. 십육 세기 보통. 자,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이곳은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이 궁전을 지은 국왕은 누구일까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증, 증축인데, 그냥 지은 거죠. 예, 사실상. 태양왕 이런 용어에서 루이 십사 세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루이 십사 세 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요? 그죠? 콜베르 등요. 중상주의 정책, 그리고 낭트 칙령 폐지. 이게 기억나야죠. 자, 옳은 것. 에스파냐 무적 함대를 격파했다. 이거는 이제 십육 세기 엘리자베스 여왕이죠. 아, 제가 잘못 썼네요. <laughs> 펠리페 이 세는 이제 에스파냐 무적 함대이고 격파하는 이제 엘리자베스 이 세죠. 엘리자베스 일 세죠. 오스트리아로부터 슐레지엔을 확보했다. 이거 누구예요? 그죠? 프리드리히 이 세죠. 프로이센의. 콜베르 등요. 이게 정답이죠. 상트페테르부르크를 건설하고 수도로 삼았다. 표트르 대제죠. 교황과의 대립과정에서 수장법을 공포했다라는 것은 그죠? 엘리자베스 일 세의 아빠 헨리 팔 세가 되겠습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은 수장법이 아니라 뭐죠? 그죠? 통일법이죠. 통일법. 국교회의 교리를 통일했던 인물이 되겠습니다. 가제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입니다. 아나톨리아에서 성장했다. 그리고 아나톨리아가 소아시아를 이야기하는 거죠. 콘스탄티노폴리스를 함락하고 유럽으로 세력을 확장했다. 뭐 이런 용어에서 아나톨리아 지역의 성장해서 콘스탄티노폴리스를 함락했다. 어디예요? 그죠? 오스만 제국이 되겠습니다. 오스만 제국 맞추기인데요. 예니체리. 북아프리카에 진출했죠? 네, 했죠. 그래서 이집트 먹고, 뭐 리비아 먹고, 튀니지 먹고, 뭐 그랬죠.
알제리, 알제리까지도 먹었네, 지금 하니까. 근데 이제 십구 세기 때 이제 북아프리카 지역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떨어져 나가죠. 특히 이집트 같은 경우에는 무함마드 알리가 자치를 획득하면서 사실상 독립을 하죠. 자, 다음에 바부르에 의해 건국되었다라는 것은 무굴 제국이죠. 탈라스 전투에서 승리하였다라는 것은 아바스 왕조가 되겠습니다. 정답이 이래서 기역과 니은 일 번. 자, 다음 보겠습니다. 가나 시기 사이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이게 제일 많이 틀렸던 문제죠. 국왕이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나 루이 십육 세는 헌법을 받아들이며 이를 집행할 것을 승인합니다 라고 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아직 안 죽으셨네. 어. 뭐예요? 그죠? 어, 국민의회 때 있었던 입헌군주제 헌법을 얘기하는 거죠. 국, 국민의회 순서 어떻게 돼요? 그죠? 삼국, 퇴바, 봉인. 그리고 나서 헌법 이렇게 돼요. 삼 부에 국민의회 결성, 테니스 코트의 선언. 테니스 코트의 선언이 뭐예요? 그죠? 헌법을 만들자. 헌법을 만들기까지는 우리는 해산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게 테니스 코트의 선언이죠. 바스티유 감옥 습격 사건, 봉건제 폐지 선언, 인권 선언, 그리고 이제 입헌군주제 헌법이고, 그거에 의해서 입법의회가 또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국민공회 개원이라고 돼 있어요. 결국 이 사이에 들어가야 될 것은 입법의회 때 있었던 일을 맞추자는 거죠. 입법의회 하면 순서가 어떻게 돼요? 그죠? 입지전쟁, 라마왕이죠. 입법의회. 지롱드가 탄생하, 지롱드 파벌이 만들어지고 그들이 주도해요. 그리고 혁명전쟁이 발발하죠. 입법의회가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의 선전포고를 해요. 근데 발리죠. 그런 가운데 라마르세이즈를 부르는 의용군이 결성되죠. 징병이 아니라 의용군이라는 게 포인트죠. 근데 계속 발려요. 이러면서 우리 내부에 스파이가 있어서 그렇다. 그 스파이는 바로, 그렇죠. 바로 저 루이 십육 세와 오스트리아 여자 마리 앙뚜아네트다 하면서, 예, 바로 왕궁을 민중들이 습격해서 왕권을 정지하죠. 그리고 이제 국민공회, 공자 처형 동맹으로 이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정답은 입법의회 때 있었던 거 찾기였어요. 이거는 언제요? 그죠? 국민공회죠. 국민공회죠. 여기 이제 입법의회죠. 이건 국민의회죠. 그리고 이건 총재정부가 되겠습니다. 야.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십일 번. 갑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라는 것인데요. 어, 어떤 문장의 포인트일까요? 우리나라는 외국인을 후대했다. 근데 그들은 우리 영토를 점거하려고 해? 애국자들이 발분해서 분노가 표출된다는 거죠. 교회를 불태우고 크리스트교도를 살해했다. 일단 느낌 오네요. 그죠? 그리고 더 보면은 팔 개국 연합군이라는 용어에서, 아, 이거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천구백일 년에 있었던 의화단 운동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천구백일 년에 신축조약이 체결된 거죠. 정답은 일 번.
이홍장 등의 한인 관료가 주도했다. 양무운동이죠. 군벌 타도를 목표로 북벌을 추진했다라고 하는 것은 장제스가 주도했던 국민혁명이죠. 우창의 신군봉기, 신해혁명이죠. 과학과 민주주의를 강조하는 신문화운동은 일 차 세계대전 중에 있었던 천두슈 등이 주도했던 신문화운동이고, 이거에 영향을 받은 게 천구백십구 년 오사운동이죠. 자, 정답은 일 번. 십이 번. 밑줄친 이슬람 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오, 살인 무기가 있네요. 카를로스 마르텔이 이끄는 군대가 트루아 뿌아테의 전투에서 이 이슬람 왕조의 군대를 무찔렀다는 거예요. 그럼 이 이슬람 군대가 뭐냐? 그렇죠. 우마이야 왕조이죠. 우마이야 왕조 하면은 우와 다투세, 우, 우마이야 왕조, 아랍인 중심주의죠. 아랍 중심주의. 음, 그리고 다마스쿠스가 수도였고 뚜루아 뿌아티의 전투에서 패배했고 칼리프를 세습했어요. 그래서 시아파와 수니파의 분리가 있었던 게 우마이야 왕조 때다라고 하는 것도 기억하시면서, 티무르가 만들었다. 티무르 제국, 다마스쿠스, 이게 정답이죠. 몽골 제국의 침략으로 망했다. 아바스 왕조죠. 시아파 이슬람교를 국교로 삼았다라고 하는 것은 십육 세기 때 사파비 왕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란이 지금 시아파 투성인 이유가 그죠? 사파비 왕조의 이 바로 시아파 국교와 긴밀한 연관이 있다는 거죠. 다른 건 믿지 못하겠다는 거죠. 이집트의 맘루크 왕조를 정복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뭡니까? 오스만 제국, 오스만 제국, 이 오스만 제국의 셀림 일 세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 다음 십삼 번. 각 왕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라는 것인데요. 가리발디, 시칠리아, 뭐 나폴리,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이 세 이런 수많은 용어들에서 이탈리아 통일운동과 관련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리발디는 특히 그렇죠. 어, 요 앞, 바로 요 앞에 사오 전쟁이 있었던 거죠. 사르데냐 왕국과 오스트리아 간의 전쟁이 있었고, 사르데냐가 이기면서 프랑스의 지원으로 이기면서 이탈리아 중북부를 먹어요. 그래서 북이탈리아 왕국을 만들려고 했는데 가리발디가 남쪽의 시칠리아와 나폴리오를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이 세에 바치면서 이탈리아가 남북이 다 먹게 된 거죠. 그게 바로 이탈리아 왕국의 탄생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탈리아 왕국을 탄생하게 만, 이탈리아 왕국의 초대 국왕이라 할 수가 있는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이 세는 그죠? 바로 사르데냐 국왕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사르데냐 왕국이에요. 사르데냐 찾아가는 거죠. 아라곤과 카스티아, 에스파냐죠. 에스파냐 왕국이고요. 재상의 철혈 정책, 독일 제국이죠. 프로이센 왕국과 독일 제국에 대한 이야기고요. 알제리부터 마다가스카르까지, 이건 프랑스죠. 제국주의 시대 프랑스에 대한 이야기고요. 프랑스의 지원을 받아 오스트리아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였다라고 하는 것이 사오전쟁과 관련되어 있죠. 크림 전쟁에서 패배하여 흑해 방면으로의 진출이 좌절되었다. 이거는 러시아 얘기입니다.
아, 여기서 약간 좀 어렵게 내면은 크림 전쟁에서 승리하였다, 이런 맞아요. 그럼 사르디냐 왕국이에요. 크림 전쟁 하면 우리가 누구만 기억하냐면 영국, 프랑스, 오스만 제국만 기억하는데, 당시 사르디냐 왕국이 프랑스 나폴레옹 삼 세의 지원을 얻기 위해서, 지원을 얻기 위해서 프랑스 나폴레옹 삼 세가 참여했던 이 크림 전쟁에도 참여했어요. 그래서 아부달라고. 그래서 이 크림 전쟁에서 승리하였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프랑스도 맞고 영국도 맞고 오스만 제국도 맞고 사르디냐 왕국도 맞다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쉬웠죠. 자, 다음 십사 번 가왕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인데요. 어, 아시리아의 멸망 이후 분열된 서아시아 세계를 통일했다라고 하는 이 문장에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힌트가 더 있죠. 파르티아를 멸망시켰다라는 것은 사산 왕조 페르시아죠. 바그다드가 수도다. 이거는 아바스 왕조죠. 살라미스 해전에서 패배했다. 그렇습니다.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에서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왕이 키루스 이 세. 페르시아를 만든 사람이죠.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요. 또 알아야 되는 사람이 다리우스 일 세죠. 다리우스 일 세 하면 그죠? 왕의 길, 왕의 눈, 또 뭐, 그죠. 예, 바로 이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을 일으킨 사람이죠. 아, 여기 이제 크세르크세스라고 되어 있는 이유는 살라미스 해전은 이제 그 삼 차 전쟁이고 관련된 인물이 이제 이때는 크세르크세스죠. 이베리아 반도까지 영토를 확장하였다. 음, 글쎄요. 어디가 적절할까요? 그죠? 우마이야 왕조가 적절하겠네요. 조로아스터교, 마니교, 조로아스터교만 나오면 뭐 되는데 마니교까지 나왔으니까 이거는 사산왕조 페르시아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십오 번. 가, 이거 많이 틀렸죠. 가왕조의 민족운동에 대한 학생들의 발표인데요. 러시아가 노리고 있고 또 인도 지배를 위협할 수 있다고 염려한 영국, 요 옆이 영, 인도잖아요. 영국이 이 나라에 또 이제 침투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북쪽, 이게 러시아는 이렇게 내려오고 영국은 지금 이렇게 지배하려고 하니까는 남북으로 그 지배권을 획득하게 된 게 러시아와 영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바로 이란, 이란이죠. 이란 카자르 왕조라 할 수가 있고, 이란 카자르 왕조와 관련된 유명한 투쟁으로는 십구 세기 후반에 담배이권 수호운동, 러일전쟁 이후에는 일본 배우자라고 하는 열풍이 아시아에서 불거든요. 이런 가운데 이란에서 헌법을 만들자라고 하는 입헌운동이 벌어져서 헌법이 또 만들어져요. 자, 다음에 일 번 동요운동이 일어났다. 베트남이죠. 청취당, 이거는 오스만이죠. 담배 불매운동 정답이고요. 아라비 파샤는 이집트에서 영국 반영운동했던, 어, 투쟁이죠. 음, 천팔백팔십 년대 초에 있었죠. 팔십일 년, 팔십이 년 사이, 팔십일 년에서 팔십이 년에 걸쳐서 브라흐마 사마지 운동이 추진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인도인데 이게 시기가 되게 중요해요. 그 로이라고 하는 사람이 활약했던 브라흐마 사마지 운동은 인도 제국 수립 전, 뭐 더 나아가서는 세포향쟁 전, 십구 세기 전반기 때 있었던 운동, 로이, 사람이 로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십육 번 밑줄 친 공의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후수, 네, 후수, 아, 후수 지금 화형에 처해지네요. 이런 단어에서 콘스탄츠 공의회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콘스탄츠 공의회는 또 뭐로 유명합니까? 로마 교황청과 아비뇽 교황청이라고 하는 교회 대분열을 종식시키고 로마 교황청의 정통성을 확보한 것으로 유명하죠. 그게 정답이겠네요. 카노사의 굴욕이 일어나는 계기가 되었다. 이거는 뭐예요? 성직자 서임권 문제죠. 신성 로마 제국 황제 하인리 사 세와 교황 그레고리우스 칠 세 간의 대립이죠. 교황 우르바누스 이 세 나오면 십자군 전쟁이죠. 낭트 칙령을 폐지했다. 이거는 십칠 세기 태양왕 루이 십사 세와 관련된 이야기죠. 아까 나오지 않았나? 아닌가? <laughs> 나온 것 같은데. 아, 그때 콜베르로 나왔구나. 아타나시우스 파의 주장을 정통교리로 결정하였다라는 것은 콘스탄티누스 황제 때 있었던 최초의 종교회의, 니케아 종교회의 때 있었던 이야기죠. 정답은 오 번. 자, 십칠 번. 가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 뭐냐? 베를린 봉쇄죠? 딱 봐도요. 베를린 봉쇄고요. 가국가는 결국 어디예요, 그럼요? 러시아네요. 뭐 딱 봐도 뭐 러시아구만요. 러시아 하면 불곰이잖아요. 아, 러시아라고 하면 안 되지. 이때는 소련, 소련이죠. 마셜 계획을 추진하였다. 미국이죠. 그죠? 소련 하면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 공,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 아닙니까? 그리고 코자 들어가면 공산주의다. 코민테른, 코멘포름, 코메콘, 이게 코코코 들어가면 이쪽 소련 쪽이죠. 물론 이제 만든 인물은 다르죠. 코민테른 같은 경우에는 레닌이 만들었고, 코민콘, 코메콘, 코미, 코민포름 이런 거 스탈린 때 만든 거죠. 북대서양 조약기구, 미국이 주도한 거죠. 쿠바의 미사일 기지를 건설하다. 소련이고, 당시 이제 소련 공산당 서기장은 흐루쇼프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십팔 번. 밑줄 친 취임식이 행해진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은 폴란드 대선 결선, 대선 이제 대통령이죠. 자유노조의 지도자 바엔사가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사실 이게 대단히 중요하죠. 작년 총선에서 자유노조의 승리. 이게 천구백팔십구 년 동유럽 공산권의 붕괴를 이끌었던 그 첫 번째 사건이라고 하는 점에서 대단히 중요한 게 폴란드 자유총선에서 자유노조 연대의 승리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천구백팔십구 년 혁명의 시작이라 할 수가 있고, 같은 날 중국에서는 톈안먼 사태가 또 있었던 거죠. 유월 사일. 그리고 이걸 기점으로 해서 동유럽 공산당 일당 독재가 쫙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또 극적인 사건이 뭐예요? 그렇죠. 동독의 바로 베를린 장벽 붕괴라 할 수가 있죠. 또 체코슬로바키아에서는 뭐 벨벳 혁명, 뭐, 뭐 줄줄이 터지죠. 그리고 그 다음에 독일이 통일되고, 다시 또 그 다음에 예, 소련이 해체가 됩니다. 라고 하는 일련의 사건, 팔십구 년, 구십 년, 구십일 년, 이 일련의 사건 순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거 뒤에 뭐 이 뒤에 뭐예요? 마이유 나쁘다죠. 마스트리히트 조약, 이유 나쁘다, 세계무역기구 창설, 교토 의정서가 뒤에 있다라고 하는 거. 순서까지는 몰라도 되지만. 자, 정답은 뭐 나왔고, 요게 바로 소련 해체와 관련된 이야기잖아. 그리고 요 뒤에 여기 봐봐요. 유럽연합, 여기 나쁘다, 세계무역기구, 여기 교토 의정서, 이게 그 탈냉전 이후에 있었던 것도 당연히 알아야 돼요. 음. 자, 다음에 이 전쟁 기간에 있었던 사실, 나 윌슨, 어, 배공이 생각나네요. 어, 그리고 무제한 잠수함 작전은 우리 미국에 대한 전쟁 선포다. 이런 용어에서 일 차 세계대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때 미국은, 그죠? 어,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 재개와 독일이 이제 멕시코를 꼬드겨 가지고 그 미국의 선전포고를 하려고 했죠. 침범한 전보 사건이라고 하는 거죠. 그 두 개의 사건이 결부되어서 일 차 대전에 참전을 했고, 이 차 대전 때 미국이 참전하게 된 계기는 일본의 진주만 폭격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 막 이 차가 섞여 있겠죠. 아, 순서도 알아야죠. 사라 마른 솜 무제한, 삼월에 미국, 십일월은 브레스킬, 사라예보 사건, 마른 전투, 간격이 좀 있지만 솜 전투, 무제한 잠수함 작전 재개, 러시아 삼월 혁명, 미국 참전, 십일월 러시아 혁명, 브레스트 리토프스크 조약, 그 다음에 독일 킬 군항의 봉기라고 하는 일련의 사건 순서도 기억하시고요. 비시정부는 프랑스가 파리가 점령되었다는 거예요. 그걸 의미하는 것이죠. 프랑스 항복. 다음에 이탈리아가 에티오피아를 침공했다라는 것은 이 차 대전 발발 전 천구백삼십오 년에 무솔리니가 했던 일이 되겠습니다. 미국이 미드웨이 해전에 승리했다. 이건 이 차 대전 태평양 전쟁 전선과 관련된 거죠. 무솔리니 로마 진군은 일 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있었던 사건이죠. 어, 무솔리니가 이것을 통해서 파시스트 당이 정권을 쥐죠. 레닌이 독일과 단독 강화 조약을 체결하였다가, 그죠? 일 차 대전 중에 있었던 브레스트 리토프스크 조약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오 번. 자, 이십 번. 자료를 활용한 탐구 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이 무엇이냐? 장제스는 지금 소인배들에게 둘러싸여 있다. 난징 정부를 개조하고 각 당 각파를 참여시켜 모든 내전을 정지해야 된다 라고 하는 이런 용어들에서 이게 뭔가 느낌 오잖아. 각 당 각파를 참여해야 된다. 이때 내전은 이제 국공내전이죠. 일 차 국공내전을 우리가 보통 국공내전이라 그러면 이제 어, 중일전쟁 끝나고 나서, 이 차 대전 끝나고 나서, 또는 뭐 태평양전쟁 끝나고 나서 어, 국공내전을 국공내전이라 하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그건 이 차. 이제 일 차 국공내전이 언제부터냐면 아까, 아, 이거 동아시아에서 나왔던 거구나. 아까 그 국민혁명 와중에 이제 국공합작이 결렬되고, 어, 바로 시안 사건 중일전쟁을 거치면서 일 차 국공내전이 끝나는 거지.
어, 지금 이제 국공합작 하자는 거죠. 국공합작은 일 차와 이 차가 있는 건데 일 차 때는 쑨원이 했고 이 차 때는 장제스가 했어. 그러니까 이 차 국공합작과 관련된 것이니, 아, 이거 이 차 국공합작을 주장을 하는 어, 장쉐량의 시안 사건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단다. 그래서 이 차 국공합작과 관련된 걸 찾는 거예요. 정답은 이제 일 번. 이제 시안 사건과 관련된 제시문이 나왔고, 어, 중일전쟁 터지고 이 차 국공합작, 홍군이 국민혁명의 팔로군이 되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대약진 운동이 실패하게 된 이유는 뭐 많은 요, 많은 이유가 있겠죠. 특히 이제 소련의 원조 중단도 크고, 문화 대혁명이 중국에 끼친 영향, <laughs> 뭐 많은 영향이 있겠죠. 예. 뭐 다시 한번 마오가 집권하게 되고, 홍위병의 뭐 전통 문화 파괴도 있고, 다음에 일 차 아편전쟁의 결과 체결된 조약, 난징조약이죠. 일본이 제시한 이십일 개조 요구의 주요 내용, 뭐 많죠. 특히 유명하게 이제, 어, 독일이 차지하고 있었던 산동반도의 칭다오는 일본 거다 라고 하는 것이 가장 유명하죠. 자, 정답은 이래서 일 번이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제 한 달 남았나요? 한 달도 안 남았나? 한 달도 안 남았는데, 이럴 때 무엇을 해야 되느냐 라고 하는 질문 많이 들어옵니다. 했던 거 하십시오. 했던 거. 개념, 문풀, 이렇게 했던 거 하십시오. 새로운 거 지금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거기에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모든 걸 했어요. 지금 중요한 건 여러분 새로운 걸 찾는 게 아니에요. 행복은 가까운 데 있어요. 가까운 그 교재에서 다시 한번 잊지 않도록. 지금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 잊지 않는 거예요. 잊지 않는 거. 새로운 걸 찾는 게 아니라 잊지 않는 거. 거기에 다 있으니까 잊지 않도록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해설 강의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능 대박을 기원하면서 예! 예!